어, 힘들어. 제가 오늘도 꽝 칠까봐 어제 통발을 두 개 넣어놨거든요. 일단 요거부터 확인을 하고 어포기로 물고기를 잡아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요건 하루, 하루는, 아, 통발 옆으로 누웠네. 이러면 안 들어가던데. 아, 망했다. 역시나. 오늘은 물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설치 과정은 그냥 생략하고 쌍포기부터. 예. 야, 몰개, 몰개네 이거. 피라미가 아니고 몰개가 잡혔는데요? 어쨌든 꽝은 아니고 비닐 어포기를 확인해 봐야죠. 보자. 와우. 여기도 다 몰개인 것 같은데요? 야, 무슨 몰개가 이렇게 많냐? 요. 어포기 하나 더 있으니까. 이야, 여기도 싹 다 몰개네. 일단 킵을 해두고 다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보에 왔으니까 쪽대로 고기 한번 떠야죠. 아, 아, 이야, 뭐야 이거? 딱 납자루 같은데? 에헤이. 가라. 이 쪽대 사이즈가 커가지고 너무 밟혀요, 발에. 아이고 힘들어. 이 쪽대 뜨는 것도 좀 체력이 있어야지. 야, 여기 피라미 많다. 아, 발에 자꾸 밟혀가지고. 에이, 젠장아. 다시 한번. 아, 이야. 아, 힘들어. 아, 마지막에 발만 안 걸렸으면, 아, 많이 잡았을 텐데. 아쉽다. 좀 쉬다가 한번 더 떠야겠어요. 야, 쪽대질 조금 하니까 현기증 나는데요? 어질어질한데요? 보겠습니다. 아, 이쪽 몰개네. 야, 여기 몰개 왜 이렇게 많냐? 어포기에는 몰개가 또 많이 들어오네. 무슨 멸치 같지 않습니까? 완전 멸치 액젓인데 이거. 쌍포기. 여기도 또 뭐 몰개네. 피라미가 안 들어간다. 이 어포기는 그만 설치할까요? 쪽대로 잡는 게 나은데 이거 피라미가 안 잡히네. 몰개들을 또 킵을 해두고 또 한번 떠볼까?
에이, 연만에 안 되네. 대박 포인트만 노려야겠다. 어, 피라미 좀 크다. 팔에 힘이 다 빠졌어요. 아, 힘들어. 쪽대가 끊어졌어요. 다시 연결을 해야겠는데? 가자! 아. 우후! 왜 납자루들이 많네? 너무 힘들어. 어포기도 한번 확인해 볼까? 어디 보자. 야, 피라미는 진짜 안 들어온다. 또 몰개인데요? 야, 여기 무슨 몰개가 왜 이렇게 많냐? 몰개네. 이야. 지난번엔 좀 고기잡이가 허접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많이 잡았다. 어떻습니까? 띠리리리링. 몰개입니다. 몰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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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대질을 조금 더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지금이 피서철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강이라는 게 또 제 것만이 아니다 보니까 <laughs> 쪽수에 밀려서 양보를 해드렸죠. 오늘 이렇게 짧게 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보는 눈이 많아가지고 다소 민망하니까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럼 얘네 또 방생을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라!